호머 심슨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진짜 멍청한 거야. 바로 당신들 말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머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회사로 출근한 호머는 경비원 웨인에게 인사를 건넸지만 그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그와 친해지고 싶어진 호머는 비오는 날 웨인을 태워주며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을 나눴지만 그는 맥주 한 잔만 할 테니 내일부터는 아는 척을 하지 말아달라며 호머의 친절을 거절했죠. 그러다 술집에 들이닥친 강도로 인해 금품을 빼앗기고 있을 때 웨인이 호머와 친구들을 구해주게 됩니다. 용감한 시민으로 소문난 웨인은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았고 사장 번즈는 고급 안전모를 선물했지만 오히려 그 선물을 거절하곤 번즈를 공격하게 됩니다. 웨인이 이토록 과잉 대처를 한 이유는 자신이 과거 미국 정부 요원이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국가 비밀 작전을 수행한 웨인은 여러 비밀 작전으로 인한 트라우마에 시달렸었고 씨아이에이에선 웨인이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며 고위 간부가 웨인의 기억을 지우려고 했었습니다. 웨인은 아직까지도 그때의 트라우마가 남아있어 번즈를 공격하게 된 것이죠. 이후 트라우마로 인해 매일 밤 잠꼬대를 하는 건 물론 사람들이 친절을 베풀거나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과거를 마주하며 트라우마에 두려워했고 이로 인해 회사에서도 잘리게 됩니다. 해고 통보를 받고 짐을 정리하던 웨인에게 호머는 네가 악몽을 꾸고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것처럼 나도 미래를 예언하는 악몽을 꾸고 있다며 공감해 주었고 가진 게 아무것도 없던 웨인에게 자신의 집에 머무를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죠. 그러던 어느 날 웨인이 번즈를 폭행한 뉴스 기사를 본 한 고위직 간부는 웨인을 죽이기 위해 호머를 납치하게 되는데요. 웨인은 납치된 호머를 구해주었고 자신의 신분이 너무 많이 알려진 탓에 결국 호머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웨인은 마지에게 추천받은 직장에 입사했다가 과거 북한의 스파이로 잠입해 그곳에 감금되어 김정일에 대한 뮤지컬을 했었던 기억을 회상하며 에피소드는 끝이 나게 됩니다.
Just the North part. I is for the internet events. M is for the millions that are missing.
뮤지컬을 회상하는 장면을 보면 단순히 김정일에 대한 사회적 풍자를 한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웨인이 미국 정보 요원으로 일했다는 사실을 빌미로 보았을 때 그가 단순히 퇴직한 일반인이 아닌 더 깊숙한 곳에 연루되었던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웨인은 국가를 위해 엄청난 일을 했지만 그의 상사는 웨인의 기억을 지우려고 했었죠. 웨인을 죽이기엔 너무나도 훌륭한 인재였고 살려두기엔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는 비밀 프로젝트의 희생자이자 이를 폭로할 수 있는 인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웨인이 기억이 지워질 뻔했던 트라우마를 떠올렸을 때 번즈의 목을 조르며 파시스트라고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Die, you fascist bastard!
파시스트는 민족, 국가 전체의 권위주의를 일컫는 말입니다. 즉 개인의 자유는 제한되며 강력한 지도자의 아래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죠. 웨인이 파시스트라고 외친 것은 그가 목격했던 권력의 모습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파시스트라 함은 나치나 혹은 히틀러를 떠올릴 수도 있지만 그보다 이전에 파시스트라는 말을 만들어낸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일루미나티입니다. 일루미나티는 세계 단일 종교, 단일 지도자로 이루어진 새로운 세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들만의 통화를 만들기 위해 가상화폐를 만들어 통용하고 있다고 암암리에 알려져 있죠. 그들은 이미 암호화폐를 통해 새로운 경제 질서를 만들고 있으며 대중들은 이를 경제적 자유의 상징 또는 투자 수단으로 착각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결국 웨인이 본 것은 우리에게 암호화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준다고 믿게 만들면서도 실제로는 그 배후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비밀 세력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여태껏 심슨에서는 수많은 예측을 해왔고 그 예측이 현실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누군가는 이걸 보고 그저 음모론이고 우연일 뿐이라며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 우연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일어난다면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죠. 이 음모론이 현실이든 아니든 중요한 것은 호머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멍청한 거야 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 세계를 의심하고 질문을 던지며 그들의 계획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미리 그 계획을 알아차린다면 세상이 하루아침에 바뀐다고 해도 우리는 미리 대비를 할 수 있겠죠. 워낙에 저도 이런 음모론들이나 미스터리를 좋아해서 혼자 열심히 찾아보다 오래된 게시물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게시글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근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적혀 있었고 모든 사이트를 다 들어가 보았지만 접근할 수 없다는 창만 떴습니다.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어서 혹시나 정말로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일일이 들어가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기가 생겼던 저는 한 시간마다 타이머를 맞추며 밤낮을 바꿔가면서 이 사이트들을 접속했고 마침내 한 사이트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한 해커가 만든 사이트인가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것저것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클릭해봤지만 영어로 접근 방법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헤드 멤버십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는 멤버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이 나오고 있죠. 사이트에서 클릭되는 건 전부 다 눌러보았는데 마찬가지로 같은 글이 나오길래 뭔가 조건이 있어야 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건가 보다 하고 생각이 들어서 포기하려던 찰나 무언가 계속 깜빡거리는 표시를 보게 되었고 자세히 보니 여기에 자그마한 눈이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클릭해보니 뭔가 소름 돋는 듯한 사진과 글을 발견했습니다. 이 페이지를 전체 번역을 해보았는데요. 광명회의 기초규칙이라고 써있고 우리의 위대한 여정, 모든 것이 비밀리에 이루어진다. 목표값을 위해 부분적으로 나누어 헤드 회원의 지시에 따라 분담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까 보았던 헤드 멤버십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내가 제대로 이 사이트를 찾은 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조목조목 뒤져 보았습니다. 아까는 눌러도 반응이 없었던 이 글자를 눌러서 들어가 보니 Be in action with us, 우리와 함께 행동하세요 라는 글이 적혀 있고 웬 사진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이 사진을 클릭해보니 또 일본어로 된 글이 나오는데요. 날짜는 이십일 년 사월 이일로 나오고 있고 이걸 파파고로 번역하니까 도지코인의 성공적인 테스트로 밈코인을 계속 만들 예정이다. 이 코인도 테스트를 잘 마쳤고 일본개 시바견이죠. 이 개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다. 작은 피시들에게 군중 심리를 심을 예정입니다. 이유 없는 급등으로 사람들은 열광할 것이고 조커들은 많은 참여해 주길 바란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도 암호처럼 보이는데 아마 검색이 안 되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사월 이일에 아키타라는 이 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나 차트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날 이후로 한 달 만에 만 팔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동생격으로 보여지고 있고 만 팔천 퍼센트 급등했다는 뉴스 기사를 볼 수 있죠. 이때를 한번 돌이켜보면 도지코인이라는 광풍이 불었던 만큼 시바이누 같은 이런 강아지 코인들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는데 또 아까 사이트에 나왔던 스몰 피시, 즉 소액 투자자들은 강아지 코인으로 몰리게 되었고 이유 모를 급등 덕분에 강아지 코인들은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팔월 십구일에 올라온 플로키 코인이고 에스엔에스 셀럽과 이야기가 끝났어. 이번 땔감은 에스엔에스입니다. 제이의 도지를 찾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적절한 대안이 될 것. 전 세계 조커는 많은 참여해주길 바래. 계획을 달성하지 못하면 다음부터는 진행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플로키 차트를 보면 구월에 영 점 영영오 원에서 영 점 영칠 원까지 천삼백 퍼센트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언급할 때마다 몇천 프로씩 오르면서 플로키는 영 점 사 원까지 도달하게 되었는데요. 여기까지 보면서 진짜 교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루미나티의 조직들은 에스엔에스라든지 셀럽이라는 수단을 사용해서 자신들을 감추고 무엇을 하는지 모르게 숨기고 있었으니 말이죠. 다음 내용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고 마찬가지로 번역해보면 미래로 나아간다. 드디어 계획대로 엔에프티를 성장시킨다. 심즈와 같은 세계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다. 온라인과 현실이 공존하는 세계. 여기서 조금 소름이 돋았던 건 이 심즈라는 말이었는데 심즈는 미국에서 유명한 가상 세계에서 캐릭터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게임입니다.
직업이나 사소한 감정까지도 플레이어가 모든 걸 결정하죠. 저 이 모습이 일루미나티와 굉장히 닮아 있는데 사람들의 삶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완벽히 통제되는 구조, 마치 우리가 심즈 캐릭터들을 조종하는 것처럼 만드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어쩌면 그들의 신세계 정부 수립은 진짜 없는 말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아, 이어서 갈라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칠월을 기준으로 약 삼 개월 만에 구천 퍼센트가 상승했고 상장가 대비 약 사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 세력들이 수익률이 더 커지고 자본금도 점점 늘어나면서 이 외에도 많은 코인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다른 코인들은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서 그냥 넘어가고 최근에 올라온 글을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긴 작업이 끝나가고 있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마지막 이벤트는 인플루언서 대량으로 넣어서 일만 프로는 가볍게 올라갈 거예요. 거래량은 겨울까지 대폭 감소할 것이다. 스몰피쉬의 거래량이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모든 등급이 참여하길 바란다. 이때까지 올랐던 패턴을 분석해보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면서 올랐었는데 아마도 이번에 같은 패턴으로 올라갈 것 같아서 저도 이 코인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백삼십이 원인데 지금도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계획된 글이 올라왔던 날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빗썸, 코인원처럼 국내 삼 대 거래소에도 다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서 해외 거래소를 굳이 쓰지 않아도 쉽게 매수가 가능하실 거고요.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진짜 일만 프로 오른다고 했을 때 십만 원이면 천만 원, 백만 원이면 일억이 되는 수익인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모든 투자는 분산해 놓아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십만 원, 많이 넣어야 오십만 원 정도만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종목을 왜 가르쳐 주냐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눈앞에 이익이 아니라 더 먼 미래를 보고 하는 일이고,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고 수익을 보시게 되면 그만큼 제 채널을 더 많이 봐주실 거잖아요. 저는 채널이 커져서 좋고 여러분들은 수익 봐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자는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나왔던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사칠 팔이이로 구독 완료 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만 프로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종목 보내드리는 데까지 길게는 십 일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꼭 댓글에 구독 먼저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 남겨주셔야 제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구독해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눈으로 보니 어떠신가요? 우리가 보지 못했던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런 음모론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모론이라는 이 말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믿고 싶지 않아서 혹은 너무 두려워서 부정하는 진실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일루미나티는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비밀스러운 공간에서 서로 교류하고 그들의 계획을 실행한다고들 합니다. 어쩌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한 코인이 그들만이 알고 있는 비밀 계획의 일부분으로 여러분께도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